기본적인 스트로크는 왼손으로 최대한 헤드가 짧게 짧게 다녀줄 수 있게 이렇게 하면 돼요.
네. 짧게 짧게.
음. 오케이, 괜찮아요. 마지막 하나 더 보고.
네.
그죠? 자, 오케이, 괜찮아요. 지금 엄청 멀리 가죠, 숏퍼터가 안 돼.
네. 네.
이게 퍼터 어느 손으로 쳐요?
퍼터요?
네, 어느 손으로 치세요?
원래 오른손으로 많이 쳤습니다.
오른손 맞죠? 아, 그러니까 오른손으로 치면 자꾸 네. 이런 식으로 자꾸 좀 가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면, 자, 보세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무조건 다 그거 정답은 아닌데, 자, 왼손이랑 오른손 최대한 저희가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네, 네.
자, 왼손 같은 경우는 내가 이, 일부러 막 힘을 막 주는 게 아니면 음. 이런 식으로 이런 동작을 굳이 내가 힘들게 만들어내진 않아요.
네.
퍼터를 할 때 최대한 그대로 같이 움직일 때 얘가 막, 막 이렇게까지는 안 움직인단 말이에요.
음. 네.
근데 오른손 같은 경우는 어때요? 얘가 엄청 쉬워요.
네.
그래서 오른손 해보면 참 이 헤드 무게도 있고 그래서 얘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니까 엄청 많아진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오른손으로 자꾸 퍼터를 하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탁, 탁 때려버리는 경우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거리감 조절하기가 조금 어려워져요.
음, 네. 어.
그래서 퍼터는 항상 좀 왼손, 그러니까 왼쪽, 왼팔로 자꾸 이렇게 한다 생각하시는 거예요.
음.
왼팔로, 왼팔이 그냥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여주는 거예요.
음.
근데 오른손으로 하면 어떻게 돼요? 그죠? 뭔가 얘가 이런 게 자꾸, 그죠?
네.
계속 이런 식으로 계속 탁탁 거리는 게 자꾸 나오게 돼요.
음. 네.
그래서 자꾸 왼손으로 하는 연습을 조금 해주실 거예요.
음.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막 암락도 있고 막 하잖아요.
네.
그래서 얘를 일단은 좀 연습하실 때 얘를 그냥 이렇게 완전 쫙 다 펴요, 일자로.
음.
그래서 팔부터 퍼터 얘까지 일직선으로 만들어 놓으세요. 그리고 오른손은 그냥 조금 이렇게 좀 그냥 받쳐만 주고, 그 상태에서 일단 조금 왔다 갔다 하는, 일단 요 연습을 먼저 조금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를 중심으로 자꾸 움직이는 연습을 좀 하는 거예요.
음. 네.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음. 자세는 일단 신경 쓰지 말고, 그러니까 왼팔 쓰는 느낌을 자꾸 먼저 할 거예요.
네.
그쵸? 좀 쭉 다 펴놓고, 좀 몸도 좀 세워도 돼요. 그쵸? 좀 얘를 쭉 다 펴놓고, 얘로 그냥 오른손 그냥 이렇게 좀 받쳐놓고, 그죠? 좀 받쳐놓고, 어, 그죠? 이렇게. 이렇게 쫙 다 핀 상태에서 얘로 왔다 갔다 해주는 거예요. 왼팔로 갔다가 돌아오고, 그죠? 어, 그죠? 이런 식으로 다시 한 번 더. 자, 이렇게 해서, 자, 자, 얘가 주가 돼서, 자, 하나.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음.
그럼 아까처럼 이렇게 빡빡 소리가 안 나고 좀 부드럽게 맞는 소리 나죠.
네.
여기서 하나, 자, 이런 식으로 터치 소리가 나는 거예요.
네.
그죠? 마지막 한 번 더. 자, 상태에서 하나 그대로 갔다가 이렇게 왼팔로 자꾸 좀 해주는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 두 번째 뭐냐면, 어, 저 같은 경우는 요즘에 퍼터 뭐 영상들하고 보면 뭔가 끊어치라고 하는 말이 좀 요즘 좀 많이 나오잖아요. 막 이렇게 옛날에는 막 밀어치고 뭐 일 대일로 가야 되고 막 이렇게 했는데 요즘에는 그 정도까지 안 해요.
네. 네.
그냥 조금 짧게 짧게 해서 요 헤드가 길게 움직이면 길게 움직일수록 어때요? 이게 많이 흔들리겠죠.
많이 움직여요. 네. 네.
그래서 최소한의 움직임으로 움직여줘야지 헤드가 흔들림이 적어져요.
네.
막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랑 이렇게 움직이는 건 어때요? 얘가 막 도는 게 더 심해지겠죠.
네.
그래서 어, 왼손으로 기준으로 한다 했잖아요. 그래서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이제 원래 자세대로 이렇게 잡고 어드레스 섰어요. 얘가 왼팔 처음 있던 위치 여기 있죠.
네.
어, 이 위치로 돌아온다 생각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 이미지를 보여드리면 왼팔로 스트로크해서 자 보세요. 갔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느낌으로 좀 공을 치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스윙이 좀 더 커지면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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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이런 식으로 내가 시작한 위치로 계속 돌아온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여기까지 딱 돌아오고 또 쪽에서 하나, 그죠?
음.
이런 식으로 계속 터치를 계속 내가 시작했던 위치로 돌아오고 또 백스윙이 좀 더 커져도 어떻게 돼요?
음.
좀 더 커져도 여기까지만 이런 식으로 어, 그죠?
음. 네. 음.
이렇게 한번 해볼 거예요.
네.
그래서 이쪽 보고 한번 왼손 돌아오는 거. 그래서 자, 이 상태에서 얘가 자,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갔다 와보세요. 탕 이런 느낌이야. 근데 여기서 이제 지금 너무 살살 잡고 있으니까 얘가 이렇게 이렇게 탁탁 튕겨 나가죠.
어. 네네.
그립은 빈 공간 없이 이렇게 탁 다 잡혀 있고, 그죠? 이 상태에서 그대로 퉁, 그죠? 또 퉁 돌아오고 또 갔다가 돌아오고 이렇게요. 잘 보세요. 자, 얘가 자, 이 상태에서 왼쪽이 갔다가 자, 돌아와요. 이렇게 또 어, 그죠?
음. 어, 엄청 안 가네요.
이 상태에서 보세요.
음.
갔다가 이렇게. 그러면 지금 보시면 뭔가 소리는 엄청 딱딱하면서 이제 임팩트가 나가는 소리가 나죠.
음. 네.
근데 생각보다 아까 오른손에 가면 이렇게 탁탁 치는 것보다 공이 스피드가 많이 안 붙어요.
네네. 네.
이렇게. 또 한 번 더.
음.
자, 오른손 잡아놓고 왼손이 얘가 그대로 갔다가 제자리. 요런 느낌. 탕, 땅, 땅 이렇게 해요.
음.
그치? 그러면 이제 다시 갔다가 돌아와 볼게요. 자, 그쵸? 이런 식으로. 오케이, 좋아요. 한 번 더. 자, 또 갔다가, 그죠? 이런 식으로 탕, 탕 쳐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조금 더 한 여섯 걸음 정도 간다 생각하고 백스윙 조금 더 빼볼게요.
네.
어, 그렇게 해서도 제자리 그냥 탕. 그죠? 그냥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음. 그럼 봐봐요. 많이 안 도망가죠?
네.
그죠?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터치는 이제 내가 시작했던 위치, 왼손이 내가 어드레스 했을 때의 위치로 그냥 돌아오고 끝난다는 느낌으로 그냥 탕, 땅, 땅, 그죠? 지금 봐봐요. 이렇게 이제 터치가 나도 공이 생각보다 많이 안 도망가요.
음. 음.
오케이, 좋아요. 한 번 더. 그렇죠. 방금 딱 소리가 나긴 하는데 많이 빠르게 안 굴러가죠.
네.
네, 이렇게.
네, 네.
자, 마지막 하나만 더 하고. 그렇죠. 오케이.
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음. 기본적인 스트로크는 왼손으로 좀 주를 이뤄서 해주시고, 그 다음 뭐 일 대 일이나 이런 식으로 자꾸 계속 이렇게 밀어가지고 계속 길게 길게 다니는 게 아니라 최대한 헤드가 짧게 짧게 다녀줄 수 있게.
왼손으로. 네. 음. 짧게 짧게.
그래야지 헤드가 흔들림이 적어지니까 이런 식으로.